자, 오늘의 후식은 자, 콩가루 요거를 먹어볼게요. 자, 생긴 거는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알이 들어있어요. 여섯 알이 들, 어머, 로리야, 어서와. 이렇게 되게 딱딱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우유 좀 따고요. 우유 좀 따겠습니다. 우유 좀 따고. 음, 먹고 시원해. 자, 봐봐요. 봐봐요. 음, 겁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봐봐. 음. 이게 좀 약간 타코, 타코야키볼 같은 식감이 아니라 그냥 부서지는 맛. 그냥, 그냥 좀 약간 뻑뻑하긴 한데 이게 스르르 약간 그거 있지. 그거 있잖아. 저기 인사동 가면은 그 실타래, 실타래처럼, 어? 뭐가 이렇게 슝슝 나, 이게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안에 게 겁나 부드러워. 이 안에 게. 봐봐, 소리 봐봐. 언니 옷 입은 거 일어나셔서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왜요? 저 서른다섯 살의 언니 성교육 방송 보고 많이 반성하고 깨달았어요.
야, 쌍수 없다고? 나가. 나가 이놈 쥐야. 겁나 맛있는 걸. 안에가 솜사, 아, 이거 뭘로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되게 엄청 부드러워요. 이런 우리나라에 인정해야 되는 게 과자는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런 식감의 과자가 없어. 절 봤다고요? 마약 같은 과자. 음. 겁나 부드러운 머랭 식감? 머랭 쿠키 식감? 아니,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고 솜, 얼린 솜사탕? 아, 한과인데 겁나 비싼. 아, 그거는 막 꿀이 막 묻어있어서 좀 찐득찐득한데 이거는, 아, 이거 안에를 보여주고 싶다. 이씨. 어, 이거 찹쌀로 만들었어? 음, 그러네. 겁내 맛있어. 나는 이거 한 봉지에 사천 원 주고 샀어. 사천 원. 음. 여보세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다이어트 하고 싶은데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뭐가 있을까요? 스쿼트. 스쿼트 하루에 나눠서 한 오백 개 그렇게 하세요.
겁내 힘들어. 아, 저번에 상담받은 리프팅 다시 한번 더 가기로 했어요. 우유랑 먹으니까 겁내 맛있네. 겁나 맛있다. 여보세요? 민쌤 운동 갔나봐. 어머, 떼용이님도 계셨네요. 자유사모님 어서 감사합니다. 우유 좀 길게 마셔주면 안 돼요? 살 때문이겠어요? 우유 좋아 민지님 저를 봤다고 어디서 보셨어요? 나를 봤던 사람들이 많지? 아! 거기 미아역에서 시커먼 키 큰 친구랑 같이 있을 때 그분, 어, 이쁜 아가씨. 음, 나 저분 기억나. 아까 주스타 친구랑 옆에 키 큰 시커먼 사람 있었죠. 체육관 올라갈 때.
음, 놀러 오세요, 우리 체육관으로. 과자 다 좀 단 편이에요. 빵순이님, 저 그쪽 잘 안 다녀요. 아까 파리바게뜨 갔다 왔었는데. 아유, 우유 좋아하는 민지님 아는 척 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주스타 보시지 않았나? 주스타. 남자 두 명이랑 제가 있었잖아요. 어, 기억이 안녕. 아, 우유님 다 보셨네, 남자 두 명을. 기억아, 너 왜 그, 왜 그러냐? 자꾸 방구 타령이고. 어, 양복 입으신 분이 그 새싹이 아빠고, 그 다음에 한 명은 주관장. 어, 다음에 놀러 오세요, 우유님. 네, 복싱장을 놀러 오세요. 음, 다 먹었네요. 이 여러분, 이 가루를 놓칠 수 없어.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럼 나 간다. 안녕.